한국갤럽은 이천십구 년 칠월 사 주 조사에서 한일 간 분쟁 때문에 일본산 제품을 사는 것을 꺼려지는지 여부를 조사하였습니다. 대상은 무작위 전국 성인 천육 명을 대상으로 조사하였고요. 결과는 일본산 제품의 구매가 꺼려진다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이고 그렇지 않다가 십오 퍼센트, 무응답이 오 퍼센트입니다. 여론조사 결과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일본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하거나 그것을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불매운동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역사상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일본의 불매운동이 일어난 것은 처음이고 장기화될 조짐이 보이면서 일본 산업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우리나라가 일본에 수입하는 제품 중에 정밀기계, 화공약품, 전자부품 순서로 수입을 많이 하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일본에서 수입하는 소비재 부분에서 불매운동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본에서 수입하는 소비재를 보면 그림과 같이 자동차, 플라스틱, 잡제품, 골프용품, 금, 조제식품, 어류, 완구 순서로 비중이 크며 해당 제품을 중심으로 불매운동을 할 경우 일본 경제에 가장 큰 타격이 발생한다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왜 이런 대규모 불매운동으로 일본 산업계가 긴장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일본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는 제품은 자동차입니다. 연도별 일본 자동차 수입액은 작년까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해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전체 일본 수입 소비재 사조 사천억 원 중에서 일조 사천억 원이 자동차 수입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전체 소비재 수입 중에서 삼십일 퍼센트가 일본산 자동차 수입이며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는 팔조 육천억 원의 자동차를 수입했습니다. 보여드리는 표는 자동차 수입 금액을 나타낸 것이며 금액이 아닌 자동차 수입 대수를 기준으로 하면 더욱 큰 폭으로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십 년간 엔화 환율이 백 엔당 천오백 원대에서 천 원대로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십 년 전 환율에서 한 대당 백만 엔 하는 자동차를 수입하려면 천오백만 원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엔저의 영향으로 올해 이천십구 년에는 동일한 일본산 백만 엔의 자동차 한 대를 구입하려면 천만 원만 지불해도 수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지속된 엔화 약세의 영향으로 일본 자동차는 십 년 전에 비해 삼십 퍼센트 이상 파격 할인을 하고 있으니 일본산 자동차가 많이 팔린 것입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소비자들의 구매 기준에 가격이 가장 중요해진 영향도 큽니다. 그러나 사실 일본차는 가성비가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의 불합리한 구조 때문에 싸게 보일 뿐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렇게 대대적으로 불매운동을 할 가능성을 낮게 예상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의 공공기관에서는 우리나라 불매운동이 오래 못 갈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고 있으며 언론에도 자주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의 예상과 달리 불매운동은 점점 거세지고 있으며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전문가들이 우려가 커지는 이유는 바로 일본산 자동차의 우리나라 수출 감소 때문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자동차 회사의 직접 고용 및 생산 유발에 열두 배에 달하는 추가적인 고용과 생산 증가가 창출되는 중요한 기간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산업을 보면 우선 최초 단계부터 설계, 철강, 화학, 타이어, 자동차 부품 등 오만 개 이상의 이런 자동차의 부품 산업이 성장하고 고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자동차 부품을 최종 조립을 위한 배송을 해야 하고요. 조립된 생산품을 판매 및 수출하기 위해서 운송산업의 고용 및 부가가치가 발생합니다. 수출 이후에도 자동차의 수리를 위한 부품의 수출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이렇게 자동차 수출은 자동차 판매 기업의 고용 및 생산 창출에 열두 배 이상의 고용 및 생산 증가가 유발되는 중대한 기간 산업입니다. 자동차 산업은 기계장치 및 설비 등 고정비가 크게 발생하는 산업입니다. 기업의 영업이익은 제품을 판매하여 받은 매출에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매출 원가 및 판매 및 관리비를 뺀 값이 영업이익입니다. 자동차 산업의 경우 기계 설비 및 인력, 에너지 비용 등 유지관리 비용이 크게 소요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매출이 조금만 감소해도 영업이익은 크게 감소하며 적자가 나기도 합니다. 현재는 글로벌 경기 둔화가 발생하면서 일본의 수출액이 감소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우리나라의 불매운동으로 한국향 자동차 수출이 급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 일본 산업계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이렇게 자동차 수출이 급감하면 영업이익이 감소하면서 자동차 회사는 우선 긴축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협력 부품사 및 운송업체 등의 단가 인하 압력을 가하게 되고 이들 협력업체는 인력을 감축하고 버티지 못한 기업은 도산하게 됩니다. 자동차 산업이 고용 및 산업 생산을 크게 유발하는 산업인 만큼 반대로 자동차 산업 경기가 둔화되면 역으로 전반적인 고용과 생산이 더욱 크게 감소합니다. 물론 이런 고용 감소는 일본의 여당의 정권 유지에도 악영향으로 작용합니다. 일본의 연립여당 지지율이 그동안 크게 높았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동안 경제가 상당히 좋아졌고 실업률이 극적으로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실업률이 증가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만약 우리나라가 일본 자동차를 불매운동하면 일본도 우리나라 자동차를 불매운동할 텐데 어떻게 할 것이냐고요? 그럼 일본의 우리나라 자동차 수입액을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일본이 우리나라 자동차를 수입한 금액은 총 사십육억 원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천십팔 년 일본에서 자동차 수입이 일조 사천억 원인 반면 일본은 우리나라 자동차를 사십육억 원 수입한 것입니다. 또한 지난 십 년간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를 수입한 금액은 총 천삼십억입니다. 우리나라가 십 년간 일본에서 자동차를 팔조 육천억 원 수입한 것인데 일본은 겨우 우리나라에 십 년 동안 천삼십억 원의 자동차를 수입한 것이죠. 한마디로 일본이 우리나라 자동차의 불매 운동을 한다고 해도 우리나라엔 전혀 타격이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일본의 경제 견인과 고용 유발 효과가 크게 발생하는 자동차 산업 성장에 막대한 보탬을 줬지만 일본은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성장에 거의 도움을 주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이 우리나라로부터 수입하는 다른 소비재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림을 보면 일본은 수산물, 내구성 생활용품, 가전제품, 조제식품, 의류, 화장품 등 비교적 고르게 분산하여서 우리나라로부터 소비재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산물이 많은데요. 수산물은 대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우선 방사능 오염으로 일본 국민들도 후쿠시마 및 인근 수산물에 대한 불신이 상당합니다. 따라서 방사능의 영향이 거의 없는 우리나라 수산물을 선호하는데요. 쿠로시오 해류가 후쿠시마 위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방사능 오염 바닷물은 일단 러시아로 흘러갑니다. 이에 따라 거리가 가까운 러시아산 수산물 또한 신뢰하지 않습니다. 수산물은 우리나라 또는 중국에서 수입을 하는 것이 좋을 텐데 부산항에서 바로 출발하는 것을 마다하고 중국에서 수입을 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대체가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거리 때문이죠. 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나서서 불매운동을 하라고 할 순 없죠. 하지만 한국과 일본 양국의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불매운동을 벌이게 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본의 경우 전 산업에서 고용 유발 및 생산 유발의 효과가 가장 큰 자동차 부분에서 타격이 가장 크게 입게 되고 이에 따라 불매운동으로 인하여 경제 전체에 큰 타격을 입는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타격을 입게 되는 산업은 자동차 산업보다 상대적으로 고용 및 생산 레버리지가 적은 산업입니다. 이렇게 단순 양국의 소비재 수입액은 사조 원으로 거의 유사하지만 일본의 경우 소비재 수출 중 자동차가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불매운동에서만큼은 고용 및 생산 유발 효과를 봤을 때 일본이 절대적으로 큰 타격을 받는다는 것이 데이터를 통해서 증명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여행 자제마저 불매운동과 함께 실행되고 있죠. 한 해 일본 입국자 수 전체 이 위가 우리나라 사람이 매년 우리나라의 일본 방문객은 늘어나는 추세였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일본 여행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소비하고 온 돈은 오조 칠천억 원이죠. 소비재 수출액 사조 사천억 원보다 훨씬 많은 돈입니다. 이렇게 수출 규제를 실행한 일본 정부가 예상치 못한 우리나라의 불매운동 및 여행 자제, 장기화 움직임에 경제계가 상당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만약 이것이 장기화될 경우 일본 경제에 충분한 타격이 예상되기 때문에 일본 언론에서는 연일 우리나라의 불매운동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일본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데이터에서 증명되듯이 현재 일본 정부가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자발적인 불매운동과 여행 자제의 장기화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과연 일본산 제품의 가성비가 높은 것인지 아니면 환율 조작의 영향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엔화는 신용도가 높기 때문에 달러, 유로화와 마찬가지로 기축통화급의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로금리에서도 무제한적인 양적 완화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아베노믹스를 통해서 실행한 양적 완화, 즉 환율 조작은 근린 궁피파 정책이라고 부릅니다. 이 뜻은 우리나라처럼 일본과 무역을 많이 하는 국가 입장에선 엔화의 가치가 크게 하락하면서 우리나라 국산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저하되면서 일본과 경쟁하는 국내 기업들이 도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를 들어 지금 이슈가 되는 일본 반도체 소재 및 장비에서 국산화를 할 기술 인력을 갖추었고 국산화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일본의 장기적인 환율 조작으로 일본산 장비 및 소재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졌다는 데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엔화 약세가 십 년 이상 지속됐고 국산 소재 및 장비의 가격이 과거 십 년 전엔 동일했다면 현재는 일본산 장비의 가격이 삼십 퍼센트 더 싼 것이죠. 이렇게 장기적으로 일본의 환율 조작이 계속되어 왔기 때문에 일본과 대등한 기술력을 키우고 소재 및 장비를 국산화했던 업체들은 전부 경쟁력을 잃고 도산한 것입니다. 통상 이런 근린 궁피파 정책을 펼치는 경우 우리나라 또한 저금리 정책으로 시중에 돈을 풀어서 엔화 약세에 대응해야 합니다만, 문제는 주요 수출국인 미국의 눈치도 봐야 하기 때문에 정부가 환율 개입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본의 엔화가 약세를 보인 비율만큼 관세율을 높여서 대응해야 하지만 이 또한 일본의 보복 관세 또는 수출 규제 등 저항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역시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처럼 약소국이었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만 흘러간 사이 일본과 경쟁관계에 있던 우리나라 기업들이 도산한 것이 국산화를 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결론은 일본 제품의 가성비가 높은 것이 아니라 기형적인 자본주의 시스템의 환율 조작의 결과물인 것이죠. 아, 사실상 현재 글로벌 경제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 뭐 이런 기형적인 금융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일본 정부가 현재 가장 두려워하고 일본 국민에게까지 속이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 국민들의 자발적인 일본 불매운동과 여행 자제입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